안녕하세요 여러분, 호기심 많은 봉주부입니다. 오늘은 오징어 다리를 넣은 계란만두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오징어 몸통은 음, 아침에 데쳐서 고추장에 찍어 먹고 다리만 남아서 갑작스럽게 음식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은 모든 야채를 자, 먼저 다져 놓았어요. 어, 야채는 그냥 냉장고 안에 있는 거 다 그냥 꺼내서 다져봤는데, 양파, 당근, 청양고추 한 개, 그리고 피망, 고추, 그리고 당면 한 줌을 한 십오 분 정도 삶아서 다져 놓았어요. 그리고 두부는 한 모. 여기다 이제 간을 해볼게요. 먼저 오징어 다리, 아, 오징어 다리는 두 개, 오징어 두 마리 먹고 남은 거, 두 마리 분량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좀 고소한 맛을 내기 위해서 이거는 쌀가루예요. 찹쌀가루 두 개, 두 스푼, 그리고 소금 한 스푼, 그리고 여기에 후춧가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리고 깨소금 좀 넣을게요. 깨소금, 그리고 참기름, 참기름도. 그리고 이거는 계란 네 개를 생강주 조금 한 스푼 정도 넣어서 풀어놨거든요. 혹시라도 오징어나 계란에서 비린 맛이 날까봐. 생강주가 없으면 그냥 살짝 미, 저기 맛술이나 소주 조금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재료를 다 섞어줬고요. 좀 계란이 많이 들어갔지 않나 싶을 정도로 좀 질게 해주셔야 부칠 때 좀 편해요. 이제 부쳐보겠습니다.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오징어 다리가 들어가서 씹, 씹을 때마다 식감이 쫄깃쫄깃해요. 그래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어, 이번 추석이 벌써 다가오는데 음식하고 나면 남은 짜투리 재료들이 많잖아요. 그것을 넣고 계란 만두전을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슉. 속이 꽉 찼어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맛있는 저녁 드세요.